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엔켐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 최근에 엔켐 같은 경우에는요, 시세가 나와주기 시작했죠. 자, 시세가 나왔다라는 말은 뭐냐면요, 이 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바로 세력들이 들어온 흔적입니다. 일단 얘네들이 들어왔다라는 건요, 주가를 위로 올리겠다라고 지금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중요한 부분은 과거에 엔켐이 사만 원대에서 거의 사십만 원대까지 날아가면서 열 배 상승 랠리가 나와줬었다라는 거죠. 자, 열 배가 올라갔다라는 말은 정말 큰 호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식시장에서 주도주 역할을 하면서 천 퍼센트가 날아갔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렇게 주도주로서 날아가고 나면 이 년 넘게 쉬어갑니다. 근데 지금 어때요? 일 년 만에 세력들의 움직임이 다시 들어왔다. 이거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그래서 놓치셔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최근에 이 날아가는 섹터들을 보면요, 로봇이랑 제약 쪽이 많이 부각받고 있죠. 이차전지 쪽은 날아가고 있습니까? 쉬어가고 있죠. 근데 반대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얘네들은 이미 날아가서 잘못 사면은 폭락 맞기 십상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날아갈 때 사니까 폭락 맞죠. 근데 이런 자리에서 사면 어떻게 됩니까? 수익을 그대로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엔켐 같은 종목을 놓치셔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에는 리튬 이슈가 계속해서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리튬 가격 상승과 함께 공급 불요, 리튬 가격 상승과 함께 공급 부족이 커지면서 배터리 소재 업종에 대한 심리가 확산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씨에이치엘 광산 가동 중단 등이 언급되기도 하는데, 이러한 뉴스가 전해액 쪽으로 긍정적으로 지금 나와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해액과 첨가제 분야 기술력을 갖춘 기업으로 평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인증이나 기술, 고도화 등의 뉴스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런 이슈가 나와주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북미 등의 해외 시장 진출과 생산 거점 확대를 통한 수, 북미 해외 시장 진출과 생산 거점 확장을 통한 수주 확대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 테마가 강세일 경우에는요, 결국에는 계속해서 집중되면서 낙수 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차트상에도 만들어지고 있고요. 재료도 슬슬 나와주고 있고요. 이렇게 봤을 때 여기에서도 박스권 매집이 이뤄지고 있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외국인들의 매집이 좀 더 올라가면요, 여기 십만 원 보이시죠? 장기 이평선 뚫어주면서 시세가 이렇게 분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그런 타이밍 반드시 좀 잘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분봉상 봤을 때 변동성이 정말 어마무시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냐에 따라 수익률이 천차만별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여기 장기 이평선을 뚫어주면 그때보다 추세가 바뀌기 때문에 그런 자리를 잘 공략하셔야 된다. 그래서 어디서 공략해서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정확한 가격 전략, 차트 분석 공개 도와드릴 텐데, 그 전에 자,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감사 퀴즈 이벤트 준비해 왔는데요. 여기 급등주 정보 보이시죠? 바로 이 급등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포스코엠텍, 금양, 에코프로, 현대로템, 정말 주식시장에 한 획을 그었던 어마무시하게 날아갔던 종목들이죠.
자, 바로 이마만큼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대박적인 종목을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오늘 퀴즈 맞춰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모든 것들, 이 급등주 정보 무료로 알려드릴 거고요. 바로 문제부터 보시면 다음 중 이 차 전지가 아닌 기업은 무엇인가? 자, 일 번은 포스코 엠텍이고요. 이 번은 금양, 삼 번은 에코프로, 사 번은 현대로템입니다. 자, 정답을 아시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포스코 엠텍이라고 생각하시면 일 번, 금양이라고 생각하시면 이 번, 에코프로라고 생각하시면 삼 번, 현대로템이라고 생각하시면 사 번, 숫자만 문자로 적어서 발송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단기간에 엄청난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이 급등주 정보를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초대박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엔켐 같은 경우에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면요, 슬슬 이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먼저 큰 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틀부터 보시면 어떻게 됐죠? 사만 원대에서 사십만 원대까지 날아갔는데 중요한 건 이 매집을 이 년도 안 했습니다. 어, 단기간에 이렇게 매집을 해서 정말 강력한 시세를 뿜었죠. 천 퍼센트 상승 랠리가 나와줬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세력들의 힘이 정말 좋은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 년밖에 안 쉬어갔는데 다시금 또 매집을 가하고 있죠. 이번에 이 차 파동은 처음보다 더 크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십만 원 이상의 이 돌파를 기대해 주셔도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력들의 힘을 좀 알 필요가 있겠고, 여기 매물대 구간 보이시죠? 매물대 구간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결국엔 여기 맞고 떨어지고 할 수는 있는데 뚫어만 주면 정말 시원한 슈팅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갈 거리 먹을 거리가 많다라고 지금 봐주실 수가 있겠죠. 과거에 여러분들 이거 올라갈 때 보면요, 여기 고점 갔다가 빠지나 싶었는데 매집하면서 한 번 더 올리죠. 그게 바로 엔켐입니다. 엔켐 같은 경우에는 짧은 기간에 매집을 잘 가하는 모습이고요. 그렇게 되다가 폭락세가 연출됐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물리신 분들이 정말 많이 요청을 주시더라고요. 자, 하지만 여기에 보이는 십만 원대만 뚫어주면 그때부터 시세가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죠. 먹을거리가 너무나도 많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제발 제발 날아간 종목 매수하지 마시고 바닥에 있는 종목을 꼭 매수해서 수익을 크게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되겠습니까? 정확한 가격 전략이 되겠죠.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그리고 보유 기간 중요하죠. 수익률 퍼센트, 물타기 가격까지 준비해왔습니다. 자, 따라서 이런 대응 전략 자료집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엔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예전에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을 많이 안겨드렸죠. 이번에는 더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는 대응 전략 자료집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반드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한식당에서 웨이터로 일을 했던 분이 어느새 주식으로 천백억대 이 부자가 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주식을 매수했기에 이렇게나 부자가 된 것일까요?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왜냐면 제가 오늘 이렇게 상한가 끝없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히든 종목을 준비해왔기 때문인데요. 자, 먼저 여기에 있는 소룩스를 보면 이 점상이 계속해서 날아가면서 이 상한가가 무려 다섯 번이나 나와줬습니다. 다음으로 에르코스를 보면 역시나 이 상한가 가주면서 점상도 가주면서 다섯 번이나 나와줬죠. 자, 마지막으로 상지건설을 보면요. 상한가 이후로 점상 랠리가 이렇게 미친 듯이 터집니다. 자, 그래서 상한가만 무려 열한 번이 나와줬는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 상지건설을 넘어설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그런 유망한 종목입니다. 자, 왜냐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세 가지 종목의 패턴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요. 먼저 소룩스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라는 대형 이벤트로 이렇게 주가가 날아갔다라는 것이고, 에르코스와 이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 정치 테마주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마, 이슈, 특수 이벤트에 의한 급등이라는 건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요, 그야말로 막강한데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테마와 그리고 무상증자 이슈까지 더해진 종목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종목들보다 얼마나 더 급등, 상한가가 이어질지 상상 가능하시나요? 이 히든 종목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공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도 주식으로 유명한 유튜버가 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대신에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아래 개인 전화번호 보이죠? 공일공 칠칠칠일 사사삼이 번으로 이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부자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히든 종목을 무료로 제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최고의 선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